자, 안녕하세요. 맵짜니형입니다. 이곳은 저는 대전 토박이인 사람이라 사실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식당 중에 한 곳이긴 한데 많은 유튜버분들이 다녀간 식당이기도 해요. 오천 원에 혼자 혼밥을 가능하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식당. 어르신께서 운영하시고 계신 식당인데 저도 오늘 드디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오천 원에 삼겹살과 된장찌개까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식당. 상호가 참 특이한 곳인데요. 왕순대입니다. 원래는 이제 이쪽 영업을 하시지 않으셨는데 어르신께서 건강이 좀 안 좋아지신 뒤로부터 메뉴를 바꾸셔서 이렇게 또 오랫동안 운영 중이시거든요. 착한 식당에 걸맞는 식도락 여행기 제가 한번 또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후 식당 안에서 뵙도록 할게요. 식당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참 이 식당은 제가 어느 유튜버 분들보다 가장 많이 먼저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워낙 늦게 했기 때문에 제가 늦게 찍게 됐는데요. 이 식당은 정말 오랫동안 제 기억에 있는 식당 중에 한 곳이기도 합니다. 어르신께서 강아지랑 같이 있거든요. 어, 오랜 그 노포 분위기에 마음 푸근한 식당인데요. 정말 서민들이 편안하게 밥 한 끼 혼자서 먹기 힘든데, 예, 먹을 수 있는 곳이라 너무 좋습니다. 음식은 주문했으니까 아, 음식 나오는 대로 바로 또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도 켜놓읍시다. 빅피디. 우리도 켜놔요. 한 열두 시 반에 지금 여기 단체 손님이 또 예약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저희도 얼른 촬영하면서 먹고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빅피디랑 어, 미리 우리도 어, 세팅을 좀 먹을 준비를 합시다. 그러면 자, 우리 빅피디, 예, 숟가락이랑 또 놔두고 우리도 자, 고기를 가져왔는데요. 사장님이 고기를 이렇게 썰어 주시면, 예, 손님이 이렇게 와서 가져오면 됩니다. 어, 고기 양이 적지 않은데요. 자, 빅피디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고기 올려. 올려. 간이 너무 달으면 고기가 다 살아.
어, 이 인분인데 적지 않은 양이죠. 그죠? 어, 자, 우리도 한번 고기 올려볼까요? 음. 완전 옛날 스타일대로 고기 집게 없이, 예. 한번 쫙 해서 충분히 불판이 달라졌을 것 같은데, 참고로 여기 뭐는 이렇게 호일로 이렇게 제공하고 계시니까 그 점 참조하셔서, 어, 익히시면 될 것 같아요. 옆 테이블에도 굽고 계신데, 어, 이제 저희도 한번 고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를 올려보죠, 이제.
불을 아까 좀 너무 약하게 놨나 봐요. 어. 괜찮아요. 근데 태우는 것보다 낫잖아요. 괜히 너무 세게 달고 나면 고기만 타기만 하니까. 예. 이제 마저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와, 집게를 안 쓰니까 옛날에 우리 고기 먹던, 옛날에 어렸을 때서 고기 구워 먹던 그런 생각이 또 나네요. 예. 와우. 이렇게 상추에 반찬에 찌개까지. 소박하지만, 음, 아주 좋죠. 그리고 이게 정말 이거 냄새가요. 음, 보니까 그 예전 집된장 냄새 좀 나요. 어, 확실히. 어. 와, 아, 맛있어 보입니다. 어, 손님도 계속 들어오고 계시네요. 야, 촬영하는 거에 고기 맛있게 익혀가면서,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피디, 그 호일에다 먹는 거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쿠킹 호일에 해가지고 그 뭐 고추장 불고기 같은 것도 그렇고 식당에서 사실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요새는 이걸 이제 좀 건강 문제로 인해서 약간 안 쓰는 편인데 매일 과량으로 먹는 거 아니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자, 밥 가지고 올게요. 자, 빅피디. 자, 인심 보세요. 와, 제가 오늘은 제가 이걸 합니다. 우리 빅피디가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하는데 계속 밥 보세요. 우리 빅피디는 지금 등치 보시고 더 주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고봉밥은 빅피디로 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우, 너무 행복하네요. 자, 이제 고기가 밑면이 익어가는데, 예, 뒤집어 볼게요. 예. 와, 딱 맛있게 익었죠? 음. 가장자리는 확실히 지금 조금 덜 익고 있고, 어. 아유, 젓가락질을 잘 못하는 맵짜니형. 예. <laughs> 아, 고기가 가운데 부분이 조금 더 아무래도 열이 많이 가해지니까, 어, 더 빨리 익죠? 예. 이쪽 부분이 지금 더 빨리 익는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이걸 위치를 조금 이제 좀 익다 보면 이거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이거 빼먹으면 안 되죠. 그죠? 우리 비피디가 뭐라고 합니다. 예.
자, 마늘은 무조건, 예, 빅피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름이 좀 나왔으니까, 자, 김치도 꽂게요. 예, 마늘 올렸으니까 당연히 빠질 수 없는 거죠. 예. 딱 한 번 먹기 좋은 양이에요. 그죠? 음. 자, 기름 이렇게 먹인 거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그죠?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소박한 한 끼, 예, 밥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르신이 여기 고령이시고 자기 하시니까 가능하면 카드보다는 현금 결제, 또 저렴한 곳이니까요. 예, 현금 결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도 미리 아예 현금을 준비해 왔습니다. 예. 자, 이게 진짜 실 이 인분이니까요. 일 인분에 오천 원에 혼밥도 가능한 식당, 어디 가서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어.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좋은 옛날 먹던 정취가 담길 것 같습니다. 자, 자, 뼈다귀 있는 부위는 좀 있는데, 우리 뼈다귀 있는 부위를 또 우리 빅피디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오돌뼈를. 예, 킬러입니다. 아주. 예. 그래서 뼈다귀 있는 부위는 빅피디를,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일단 마늘만, 예, 적당히 익은 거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 자, 쌈장. 쌈장을 두 번을 올려서. 네. 아, 기대가 됩니다. 이제 먹어볼게요. 음. 음. 야. 음. 어, 고기 괜찮아요. 음, 빅피디 먹어봐요. 빅피디 가져가서 먹어봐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삼겹살 퀄리티면, 음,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 항상 음식이란 건 뭐예요? 음, 가격에 비례. 네. 와, 빅피디도 이제 먹는 못 납니다. 그냥 한번 고기 한번 먼저 먹어보게. 네. 맛있게 들어요. 음. 자, 이제, 어, 우리도 이제 그럼 정신없이 그냥, 그냥 먹어보죠. 또 빨리 좀 일어나야 되는 식당이니까. 음. 와, 된장찌개 진짜 진해 보이는데. 음. 음. 어. 적당하니 얼큰하게. 예. 딱 고기하고 먹기 좋습니다. 음. 어, 저는 이제 막 먹을래요.
고추도 해서 먹겠습니다. 음. 음. 자, 이제 피피디 이제 불 꺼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불 꺼고 먹읍시다. 음. 이렇게. 좀 열 가해지는 자리에서 마지막으로 놓으면은 딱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음. 어우, 아까 고추 하나 먹었는데 생각보다 맵네요. 오우, 먹자. 음. 와. 지금 이렇게 손님들도 다 셀프로 이렇게 받아가는데, 음, 그런 기분 들어요. 옛날에 우리 어른들, 할머니가, 아, 누구야, 이거 가져가렴. 누구야, 이거 가져가렴. 네, 딱 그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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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구, 너무 좋아요. 조합이 진짜 밥 한 끼 그냥 고기를 너무 많이 먹으면서는 부담스럽고, 딱 그냥 밥 한 끼 먹는 정도에 아주 적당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와.
고기요.
음.
아저씨 고기나.
음. 이거 우리 피디가 김치 킬러입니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나가는 거야.
음. 아.
자, 뼈 있는 데는 우리 빅피디 겁니다. 예. 제가 뼈를 노렸다가 빅피디한테 뼈가 부러집니다. 혼자 하세요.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이건 좀 찢어 먹어야겠다. 네, 자, 빅피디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크로스. 어, thank you. 근데 빅피디 너무 살벌한 거 아니? 우리 어저께, 어저께도 고기 먹었는데. 어제도 고기 먹었잖아요. 우리 라이브 하느라고. 무서운 사람이야. 아, 그냥 밥 한 끼가 그냥 금방 죽다 그냥. 아, 김치 두 번 먹게 찢으십시다. 네. 내가 찢어줄게요. 우리 빅피디 먹게. 음. 자, 넣고, 예. 와, 진짜, 아, 점심 한 끼든 저녁 한 끼든 어디 가서 지금 고기를 이렇게 먹고 이렇게 제공받으면서 그 오천 원에 먹어요. 불가능한 얘기예요. 음. 그냥 어, 저 개인적으로 음식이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렇게 주시는 것 자체가 감사할 따름이에요, 진짜. 자, 이제 할당량을 나눕시다. 음. 나 세 개, 빅피디 네 개. 아, 뼈가 있어요, 여기? 아, 바꾸게자고? 야, 센스 봐라. 그러면서 김치는 절대 안 뺏기는 거 봐. 독사 같은 인간. 아, 진짜. 아, 음. 남은 건 저는, 음, 된장 말아 먹어야겠네. 음. 아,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음식은, 진짜 음식은 이렇게 먹어야 돼요. 자, 이제 저희 마지막 상추쌈입니다.
마늘은 뺏길 수 없다. 마늘 하나는 내 거다. 쌈장을 우리가 적지 않게 찍어 먹는 편인데 뭐 그렇게 부족함 없이 정도로 딱 한 번에 떠주셨네요. 예, 저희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많이 먹는 편인데. 음. 와, 뭐야, 빅피디. 아, 나 따랐으니까 본인도 따르겠다? 어, 알았어요. <laughs> 아, 무서운 사람. 아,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아, 이제 밥을, 네. 아, 이게 마무리죠. 자, 이제 고기 한 점 남았고, 어, 밥 이거 딱 마무리 식사네요. 음. 아, 음. 아,
어, 해볼 시간.
아우. 와, 끝.
너 어디로 하냐?
그냥 완전 끝입니다. 예. 우리 밥 몇 분 만에 먹었죠? 미리?
돈으로 좋아하는 거야?
우리 몇 분 만에 먹었죠?
나는 축구를 좋아해. 축구 좋아하는
고기 굽는 데까지 이십오 분?
너랑 좀 달라.
와, 초고속이다, 초고속. 음, 마지막 김치. 야, 이것마저 쟁탈전을. 자, 아, 진짜 밥 한 그릇 뚝딱했네요. 엄청나게 먹었고요. 지금 이제 또 지금도 손님들 드시고 계신 분들 많고 좀 있으면 단체 손님 오신다니까 얼른 이제 촬영 마무리하고, 여기는 다 셀프라서 어, 또 저희 이제 먹고 나서 제가 그릇 옮겨 드려야 되거든요. 감안하셔서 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사장님께 그릇 드리고, 네, 밖에서 마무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피디 이제 우리 치웁시다. 갖다 드려야죠. 네. 딱 이렇게 이런 것도 음식점 내공이 다 있어요. 이렇게 치우는 거 보세요. 딱, 어? 일로 주세요. <laughs> 일로 주세요. 숟가락. 숟가락 일로 주세요. 네. 그러면 이제 젓가락만 저쪽에다 버려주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 번에 끝나죠. 음.
아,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날씨가 더 많이 흐려지고 있네요. 지금 비도 한 방울씩 좀 내리고 있고, 그런데 공기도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정말 오천 원에 소박한 한 끼에 뭐 두 명이서 빅피디와 저와 같이 만 원의 행복 한번 잘 누리고 나왔고요. 자, 좀 있으면 정모인데요. 정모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독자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고 응원 많이 부탁드릴게요. 저 맵짜니형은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건강하시고 정모 때 봬요.